알리는 알리딩. 오늘도 엄청난 상품들을 고르고 골라왔는데요.
가지고 싶다.
지금 바로 확인하러 가볼까요?
실전 진행시켜.
테슬라의 외관을 혁신하다 full body kit. 테슬라 전용으로 설계된 이 Fast Aero body kit는 차량의 외관을 완전히 새롭게 탈바꿈시키는 제품인데요. Front bumper lip, side splitter, 그리고 rear diffuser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어 스타일과 기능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각 부품은 차량의 공기역학적 특성을 향상시키고 고속 주행 시 안정성을 증가시켜주는데요. 고급 에이비에스 재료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강렬한 매트 블랙 마감이 돋보이는 외관을 연출합니다. 차량의 하부를 보호하는 역할도 수행하여 도로 위의 잔해나 작은 돌멩이로부터 차량을 안전하게 지킵니다. 설치 과정은 전문가에게 맡기는 것이 좋지만 디아이와이에 익숙한 사용자라면 개인적으로 도전해볼 수도 있습니다. 현재까지 소비자 리뷰 네 개를 통해 다섯 점 만점의 평점을 받으며 높은 만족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리뷰어들은 제품의 우수한 품질, 차량과의 완벽한 호환성, 그리고 스포티한 외관을 특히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오너라면 이 body kit는 여러분의 차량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 뿐만 아니라 실용적인 보호 기능까지 제공함으로 훌륭한 투자가 될 것 같은데요. 차량의 스타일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이 body kit를 강력히 추천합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여 도로 위에서 나의 테슬라를 특별하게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야외 활동을 위한 완벽한 동반자, 타이어 데스크. 야외 활동이나 캠핑을 즐기시나요? 그렇다면 이 튼튼한 스틸로 제작된 타이어 데스크를 주목해주세요. 차량의 타이어에 간편하게 설치하여 사용할 수 있는 이 데스크는 여러분의 야외 활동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제품은 검은색 스틸 재질로 제작되어 견고하며 내구성이 뛰어난데요. 특히 캠핑, 차량 여행, tailgating, 그 밖의 야외 작업에 이상적입니다. 데스크는 휴대가 간편하고 설치도 쉬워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는 이동식 케이블 역할을 하죠. 테슬라 사용자분들이라면 차박도 많이 하실 텐데요. 야외 활동을 자주 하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아이템으로 다양한 환경에서의 사용을 고려한 설계로 차박에 아주 적합합니다. 지금 바로 이 휴대용 데스크를 구매하여 야외에서의 편의성을 경험해보세요. 테슬라를 위한 최고의 충전 솔루션. 테슬라 사용자를 위한 와이지 중앙 제어 충전 확장 도크는 차량 내에서의 충전 경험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제품입니다. 이 유에스비 허브 액세서리는 빠른 충전 기능과 전기 분배 기능을 제공하여 차량 사용자에게 편리함을 더해주는데요. 이 제품은 간편한 설치와 사용자 친화적인 디자인을 자랑하며 테슬라의 중앙 콘솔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빠르고 효율적인 충전을 가능하게 하여 장시간 운전이나 여행 중에도 여러분의 기기가 손쉽게 충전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이 충전 도크는 현재까지 열네 개가 판매되었으며 구매자 리뷰에서 다섯 점 만점을 받아 높은 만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테슬라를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와이지의 이중앙 제어 충전 확장 도크를 통해 차량 내 충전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 여러분의 차량 생활을 더욱 편리하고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테슬라를 위한 허벌 실리콘 organizer. 테슬라 오너를 위한 허벌의 실리콘 air vent organizer는 차량 내 공간 활용을 최적화하며 운전 중 편의성을 제공하는 스마트한 아이템입니다. 이 다용도 액세서리는 티슈 박스와 핸드폰 홀더 기능을 통합하여 필요한 물건들을 간편하게 정리하고 쉽게 접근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이 제품은 내구성이 뛰어난 실리콘으로 제작되어 차량 내부와 부드럽게 조화를 이루며 스크래치 방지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검은색 디자인은 테슬라의 세련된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며 설치 및 제거가 간편하여 필요에 따라 쉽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이백칠십 개가 판매되었으며 구매자 리뷰 서른 개를 통해 평균 사 점 칠 점의 높은 평점을 받고 있습니다. 리뷰어들은 제품의 편리성, 품질, 그리고 차량 내부에서의 유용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는데요. 특히 운전 중에 휴대폰이나 티슈를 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만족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사용자라면 이 허벌 실리콘 organizer를 통해 차량의 편의성과 실용성을 한층 높일 수 있습니다. 깔끔한 차량 정리와 안전한 운전을 도와주는 이 액세서리는 모든 테슬라 오너에게 추천하는 필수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지금 바로 구매하여 차량의 기능을 업그레이드하세요. 테슬라 하이랜드를 위한 중앙 확장 도크. 테슬라 하이랜드용 중앙 확장 도크는 차량의 기능성을 대폭 향상시키는 스마트 액세서리입니다. 이 제품은 유에스비 허브 기능을 제공하여 다양한 전자기기를 동시에 빠르고 효율적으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육십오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노트북, 스마트폰, 태블릿 등을 신속하게 충전할 수 있으며 테슬라 하이랜드의 중앙 콘솔과 완벽하게 통합되는데요. 제품은 견고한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심플한 디자인은 차량 내부와 조화롭게 어울립니다. 심지어 노트북도 충전이 가능하죠. 설치가 간편하여 사용자가 직접 쉽게 장착할 수 있으며 차량 시스템과의 호환성도 매우 우수합니다. 현재까지 이백이십팔 개가 판매되었으며 사용자 리뷰 서른일곱 개를 통해 평균 사 점 팔 점의 높은 평점을 받고 있습니다. 리뷰에서는 특히 제품의 충전 속도와 설치 편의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통해 차량 내에서의 전자기기 관리가 훨씬 간편해졌다고 전합니다. 이중앙 충전 제어 확장 도크는 테슬라 하이랜드 사용자에게 이상적인 선택으로 차량의 기능을 강화하고 운전 중에도 여러 기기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도와주는데요. 지금 바로 이 혁신적인 액세서리를 통해 여러분의 테슬라 경험을 업그레이드하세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보셨는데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건 아니죠?
너 정말 이럴 거냐?